안녕하세요. 오니겨미티비의 오니
겸입니다.
오늘도 요셉의 이야기를 이어서 들을 건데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창세기 사십이 장에서 사십삼 장. 요셉과 흉년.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요셉의 형 열 명은 음식을 얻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왔지요. 형제들 가운데 베냐민은 가나안 집에 남아 있었어요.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에게 혹시라도 나쁜 일이 일어날까봐 두려워서 보내지 않은 거예요. 애굽에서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돕고 있던 요셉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있었어요. 형들이 애굽에 도착을 하자 요셉이 물었어요. 어디서 오셨나요? 저희는 가나안에서 음식을 사러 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형들에 관해 꿨던 꿈들을 기억하고 있었던 요셉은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들은 첩자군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음식을 구하러 왔을 뿐이에요. 아니, 당신들은 우리나라를 엿보러 온 게 분명해요. 우리는 한 아버지 밑에 난 열두 형제입니다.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에 있고 한 명은 잃어버렸어요. 그 말을 증명해보세요. 막내 동생을 이곳에 불러와요. 동생이 이곳에 올 때까지 당신들은 애굽 땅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셉은 형들을 사흘 동안 감옥에 가두었어요. 사흘째 되던 날 요셉이 형들에게 가서 말했어요. 목숨을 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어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당신들이 말한 것이 모두 사실이라면 한 명만 감옥에 남고 나머지 형제들은 음식을 가지고 굶주린 가족들에게 돌아가세요. 나에게 막내 동생을 데리고 다시 오면 아무도 목숨을 잃지 않을 거예요.
형들은 요셉의 말대로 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요셉은 시므온을 선택해 감옥에 남도록 했어요. 그러고 나서 요셉은 형들의 자루를 곡식으로 가득 채우고 형들이 식량을 사려고 내놓은 돈도 자루에 다시 넣어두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먹을 음식도 주라고 명령을 내렸지요. 모든 일이 요셉의 명령대로 이루어졌어요. 형들은 음식을 당나귀에 싣고 길을 떠났어요. 그날 밤 형들 중 한 명이 자루를 열어봤어요. 그는 깜짝 놀라 다른 형제들을 불렀어요. 돈이 자루에 그대로 남아있어. 요셉의 형들은 궁금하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형들은 아버지가 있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아버지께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을 말했어요. 곡식 자루를 열 때마다 자루에는 돈이 그대로 담겨 있었지요. 야곱이 아들들에게 말했어요. 나는 요셉도 잃었고 시므온도 잃었어. 그런데 이제는 베냐민을 데려가려고 하는구나. 베냐민까지 보낼 수는 없단다. 그 애는 내게 남은 전부야. 흉년이 계속되어 애굽에서 사온 곡식도 모두 떨어졌어요. 아버지 야곱이 말했어요. 애굽으로 가서 곡식을 더 사오렴. 그러자 유다가 말했어요. 베냐민을 보내실 준비가 되셨다면 가겠습니다. 하지만 베냐민을 보내실 수 없다면 저희들도 가지 않겠어요. 결국 야곱은 뜻을 꺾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거라. 자루에 선물을 챙겨가고 지난번 자루에 들어있었던 돈의 두 배로 갚거라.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은혜를 베푸실지도 모른단다. 형들은 요셉에게 바칠 선물과 지난번에 돌려받은 것보다 두 배 많은 돈을 챙겼어요. 베냐민도 데리고 떠났지요. 요셉은 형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온 것을 보고 신하에게 말했어요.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편하게 모시거라. 하지만 형들은 점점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저번에 우리가 돈을 들고 도망갔다고 생각하면 어쩌지?
그래서 형들은 요셉의 신하에게 가서 말했어요. 우리는 전에 곡식을 사러 이곳에 온 적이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루를 열어보니 돈이 그대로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다시 가져왔어요. 누가 우리 자루에 돈을 넣었는지 도통 모르겠어요. 신하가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하나님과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셨어요. 신하는 형들에게 시므온을 데려다 주었어요. 요셉이 오자 형들은 요셉에게 선물을 내놓았어요. 요셉은 형들을 반기며 말했어요. 저번에 말한 당신들의 늙은 아버지는 어떠신가요? 아직 살아 계신가요? 형들이 대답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건강하게 계십니다. 그렇고 말고요. 그러고 나서 요셉은 베냐민을 불렀어요. 동생을 보고 너무나도 감동한 요셉은 서둘러 다른 방으로 들어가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눈물을 닦고 온 요셉이 말했어요. 음식을 먹읍시다. 형제들은 요셉과 함께 풍성하게 차려진 음식을 먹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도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은 잠 푹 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잘게요.
안녕.